단양군은 충북도 내 옥천군 다음으로 합계 출산율에서 최하위를 기록했는데요. 인구 3만 선이 무너진 이후 청년 인구 유입과 지역 살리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출산 해결을 위한 단양군의 전략과 대안을 취재했습니다. 최상민 기자입니다.
단양군의 2022년 합계 출산율은 0.74명, 옥천군 다음으로 충북 내 꼴찌입니다. 지난해 출생한 신생아 수는 60명, 올해는 2월 28일 기준 9명이 태어났습니다. 군이 지난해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 저출산의 가장 큰 원인은 경제적 부담이었고 가장 필요한 정책은 결혼, 주거비 지원이었습니다. 이에 김문근 군수는 신년사에서 저출산 대책으로 찾아가는 산부인과 지속 운영과 난임부부 시술비, 출산 장려금 지원 등을 약속했습니다. 이 가운데 군은 자체 사업으로 산후조리비 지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원 내용을 검토하고 있는데 빠르면 하반기쯤 시행될 예정입니다.
출산 시 입원비, 산후조리비, 산모 도우미 등 본인 부담금을 2023년도 출생아부터 해당되며 단태아는 300만 원 이내에, 다태아는 400만 원 이내에 지원 예정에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이외에도 저출산 극복 정책으로 청소년 산모 의료비, 임신부 영양제 지원, 임산부 태교교실 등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타 시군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고 군민 수요와 지역 특색에 맞게 대응 정책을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저출산 해결과 인구 증가를 위한 군의 다양한 시책들이 실효를 거둘 수 있을지 단양군민 전체의 일치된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CCS 뉴스 최상민입니다.